자기가 경험하고 싶은 어떤 공간에 대한 생각을 저는 계속 하면 좋겠어요. 뭐 어디 멀리 있는 뭐 바다를 생각하든 산을 생각하든 마당을 생각하든 상상은 자유잖아요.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는 그런 좀 폭넓은 상상, 공간에 대한 상상을 하시다 보면은 자기가 원하는 집에 대한 꿈도 더 구체화될 수 있고 더 아름다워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가온건축에서 일하고 있는 건축가 임형남입니다.
안녕하세요. 건축가 노은주입니다.
집이라는 게 사실은 뭐 누구나 다 잘 알고 있는 게 집이고, 그러면서 잘 모르고 있는 게 또 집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집이라는 게 정답이 없거든요. 집도 자기 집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에 맞는 집이 있는 거지, 아주 좋은 집이, 절대적으로 좋은 집이 있고 절대적으로 나쁜 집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맞느냐 안 맞느냐가 중요한데, 사람들은 이제 뭐 집을 어떤 뭐 이상형이 있고 표준형이 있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건 아니고 자기가 발견해 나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집은.
내 마음의 안식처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내가 편하게 가서 쉴 수 있는 곳이어야 진짜 좋은 집인데, 지금 사실은 오늘날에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집은 그런 편안한 안식처, 뭐 가족과 함께 뭐 오손도손 사는 곳 이런 의미 이상의 너무 많은 가치를 갖고 있죠. 경제적인 가치라든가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없는, 너무 우리가 쉽게 다가가야 되는 것인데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게 된 게 좀 안타까운 현실인데, 저희가 집을 설계하고 집을 이제 만드는 입장에서의 집은 그렇게까지 어렵게 접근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는 늘 얘기하는데, 집은 재료가 콘크리트와 뭐 나무와 유리와 이런 걸로 짓는 거이긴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집의 가장 중요한 재료는 생각, 그다음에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거기 사는 사람이 어떤 생각을 그 집에 넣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고, 그다음에 얼마나 시간을 거기 담느냐. 그러니까 이제 살면서 계속 자기의 생활이 거기에 이제 입혀지는 거죠.
본인의 마음에서 우러나는 소리에 좀 귀를 기울이시라고. 정말 내 취향이 뭐고, 사람들이 의외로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잘 몰라요. 왜냐하면 이제 남들이 얘기해주는 기준으로 그런 걸 평가하는 경우가 많고, 가장 이상적인 집은 나의 존재를 찾는, 나 자신을 찾는 집이 가장 이상적인 집이고, 그런 본인의 이야기를 많이 반영한 집일수록 나중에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내용이 형식을 지배하고 형식이 내용을 지배하고 그런 관계가, 상보적인 관계가 있죠. 그러니까 그런 아파트나 지금의 도시 구조나 지금의 마을 구조나 이런 것들이 우리의 이제 심성이나 이런 거에 영향을 많이 주긴 해요. 사람들이 옛날에 이웃이라는 관계라기보다는 서로 익명적인 관계가 되면서 굉장히 각박해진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마을 구조나 그런 공간 구조가 사람들한테 그 영향을 준 건 사실이고.
아파트가 처음 들어온 거는 인구에 비해서 이제 도시의 주거가 너무 부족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이제 한꺼번에 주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파트라든가 공동주택이 생긴 건데, 이제 지금은 어떻게 됐냐면 이제 주거하기 위해서 아파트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게 이제 재산 증식의 수단이 된 거잖아요. 근데 예전 같으면은 마을에 어떤 집들이 있다고 하면은 뭐 어떤 집은 사랑채가 있는 집, 어떤 집은 네모난 집, 뭐 어떤 집은 기역자 집 이런 식으로 집들의 모양이나 형식이 다 달랐기 때문에 단순 비교가 되게 어려워서 저 사람이 나보다 훨씬 잘 사는지 못 사는지 뭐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 잘 몰랐을 텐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딱 한 가지 기준이 있잖아요. 면적. 몇 평대 아파트냐, 10평이냐, 20평이냐. 그러니까 집의 어떤 내용이 이 사람의 집에 가령 뭐 이 사람이 이 안에서 요리를 많이 하고 사는지 아니면 뭐 쉬는 공간인지 아니면 여기서 뭐 작업을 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단지 면적으로만 모든 가치 기준이 평가가 되다 보니까 사실은 이렇게 바닥 면적뿐만이 아니고 집의 방의 모양이라든가 뭐 계단이 있고 없고 뭐 이런 것들 다양한 집의 형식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사람들이 경험할 기회가 원천적으로 없어지니까 그래서 사실 그런 문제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사람들의 생각이 획일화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가장 큰 요새 병폐가 뭐냐면은 모든 게 학원에서 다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착각. <laughs> 모든 것에는 정답이 있다고 생각하는 착각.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심지어는 인문학조차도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여기서 수업을 듣고 그래가지고 인문학에 내가 도통하겠다는 약간 무슨 뭘 시험을 쳐가지고 무슨 자격증 따는 듯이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인문학이라는 거는 결국은 뭐냐면 사람이 방황하고 헤매는 게 인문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뭔가 그게 뭔지 모르지만 내가 이제 어디 가서 길을 들어가서 막 헤매는 것처럼 막 헤매다 길을 찾는 것처럼 인문학도 내가 뭔지 모르지만 막 들어가서 헤매고 만나보고 경험하고 뭐 느껴보고 써보고 이러다가 보면 어느 순간에 아, 이 길이 이 길하고 연결되고 뭐 이런 것들을 알게 되거든요. 전체적인 구성을. 우리 인생도 그런 것 같아요. 인생도 뭐 정답이 있어서 내가 그 정답에 맞게 매뉴얼대로 뭐 몇 년도에는 내가 뭐 하고 이렇게 사는 게 아니고 살면서 살면서 점점 점점 이렇게 쌓여가는 거거든요. 건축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그렇게 헤매다가 결국은 내가 어딘가 머무는 게 인문학이라고 생각을 해요.
인문학을 포함해서 어떤 지금 현재 어떤 사람들이 공부를 하고 이런 그런 것도 저는 이제 다 사람마다 방식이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의 우리의 시대는 사람들이 모두 다 같아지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 시대예요, 사실은. 뭐가 유행을 하면 전부 그 가방을 사야 되고, 어떤 집이 이제 뭐 평균적인 20평 이상 살아야 된다 그러면 다 그 20평 집을 얻기 위해 노력을 하고, 근데 사람은 다 다른데 그러니까 서로 각자 다르고 다른 의견이 있다는 걸 인정을 못하고, 전 제일 중요한 거는 나는 남들과 다르고 내가 원하는 거는 어떤 공통의 어떤 그 해답이 있는 게 아니고 나만의 답을 찾아가는 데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집도 마찬가지고 어떤 생활도 마찬가지고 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꿈을 잃어버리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렇게 일정 수준의 돈을 벌고 일정 수준의 집에 살고 어떤 수준의 반려자를 만나고 어떤 직업을 갖고 이런 거는 꿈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떤 진짜 어떤 꿈을 꾸는지 그 각자 자기의 좋은 꿈을 가질 때 사실 그 사회가 굉장히 좋은 사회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인문적인 어떤 인문이 뭐냐, 인문학이 뭐냐라고 했을 때는 저는 좋은 꿈을 나만의 내가 원하는 바를 찾아가는 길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이 좋은 인문학을 공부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